네, 시작하겠습니다. 8페이지 네, 4번 생산성, 효과성과 효율성인데요. 자 특히 여기에서는 별, 머스트로 가시는데 어디에서 머스트냐고 라 하면 9페이지 동그라미 3번 있죠. 표 있죠. 저는 이런 표들을 굉장히 좋아해요. 여기 효과성과 효율성의 특징이 굉장히 실제 빈도수가 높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기서 대부분 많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다시 8페이지에 가서 생산성이요. 생산성은 자 최종 목표는 최소 자원을 투입해서 최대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하는 거 이게 생산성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밑에 박스에 보시면 투입분의 산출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투입은 인풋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산출은 아웃풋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또 정의가 나오죠. 두 번째, 개인이나 조직이 수행한 업무의 양과 질, 그죠?를 자원활용 정도를 고려해서 측정한 거다라고 이야기 합니다. 그러면 이 투입이 뭐예요? 자원의 활용 정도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 개인이나 조직이 수행한, 수행한 업무의 양과질. 그죠? 수행한, 이거를 생산성이라고 이야기한다라는 걸 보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음, 간호사가, 아, 이건 제가 좀 보고할게요. 간호사가, 아, 4명, 40명. 4명, 그 다음에 환자가 40명이에요. 그 다음에 간호사가 2명. 그 다음에 환자가 30명이야. 그러면 A 조직이고 B 조직이에요. 그러면 어떤 조직이 생산성이 높다라고 이야기를 할까요? 그렇죠. 자, 환자, 간호사 1명당 환자를 10명씩 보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는 15명씩이 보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좋아하는 조직은 사실은 이 조직이에요. 그렇죠. 그렇지만 조직에서 투입을 자원의 활용 정도 최소한으로 투입해서 아웃풋 업무의 양과 질이 산출을 최대화시키는 거 이게 생산성이 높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문제가 나가면 b 조직이 훨씬 더 생산성이 높다라고 이야기를 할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3번을 보시면 생산성을 향상시키는 방법이 사실은 오래된 지방 문제였어요. 지방에서 이런 한 문제가 나왔거든요. 그러면 어렵진 않죠? 투입을 동일하게 하고, 그쵸? 투입을 동일하게 하고 산출을 올리면 되고요. 그 다음에 산출을 동일하게 하고 투입을 감소시키면 생산량은 올라가겠죠. 이런 문제가 지방에서도 한번 나왔었어요. 그 다음에 5번 보세요. 자 생산성의 두 지표인 효과성과 효율성은 상호보완적 동그라미 상호보완적이라는 말꼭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 자 이게 19년도 서울시 문제에서 나왔었어요 그러면 이게 언제 또 나왔어 예전에도 한번 나왔었어요 어떻게 나왔었냐면 자, 효과성과 효율성은 상호 대체적인 개념이다. 이렇게 틀린 문항으로 나왔었거든요. 서로 반대 개념이 아니라는 거죠. 서로 상호 보완적인 개념이다. 이거를 꼭 기억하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효과성과 효율성. 자, 효과성은 아까 산출을, 산출인 거죠. 아웃풋이기 때문에 산출량, 목적을 얼마나 달성했느냐, 산출 결과를 얼마나 극대화 시켰느냐. 이게 효과성이죠. 그래서 목표를 얼마나 달성하는 목적 달성 정도와 관련되어 있는 게 효과성입니다. 효율성은 최소로 활용하여 목표 달성했는가? 동그라미 어디다가? 능률성이요. 능률성을 나타내는 게 효율성입니다. 그래서 9페이지 3번이 시험 문제 나왔었다 그랬죠? 엄청 나왔어요. 15 지방, 16 지방. 19년도 6월 서울시 문제에서 또 나왔어요. 효과성, 효율성. 그래서 요 표를 외우시면 시험 문제 다 마스터 하는 거죠. 자, 효과성은. 자. 아홉과 관련되는 거라고 했죠. 목적 달성이에요. 그래서 목적이 달성되는 정도고요. 조직과 조직을 둘러싼 환경의 관계질인데, 대외 지향적인 거고, 목적 달성이고, 장기적인 측면인 거고요. 결과를 측정하는 거고, 결국은 결과를 극대화 시키는 거고요. 마지막 땡도 실제 기출 문제에서 있었죠. 산출이 당초 목적을 얼마나 충족시켰는지 보는 공태적이다, 사회적이다, 목적적인 개념이다. 이게 효과성입니다. 딱그 다음에 제일 위를 제가 넘어갔죠. 효과는 목적을 얼마나 달성했느냐예요. 그 목적 이 자체가 올바른 일이에요. 그죠? 렇일 자체가 올바라야 된다라는 거죠. 그렇지만 효율성은 수단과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일을 얼마나 올바르게 수행했느냐와 관련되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올바른 일이냐, 일을 올바르게 수행했느냐, 요 차이 구별하셔야 되고요. 자, 산출은 효과예요. 근데 앞에 뭐가 써있어요? 항상 투입이란 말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투입에 대한 산출. 그 다음에 세 번째도 업적의 질에 대한 측정치. 그러면 효과예요. 근데 앞에 무슨 말이 들어가 있어요? 기술 수행이란 말이 들어갔기 때문에 효율로 보셔야 되겠고요. 투입과 산출 간의 관계, 최소한의 자원으로 목적을 달성했느냐, 단기적인 거고요. 그 다음에 수단을 측정하는 거고, 결국은 비용을 최소화시키는 거죠. 그 다음에 정태적이다, 경제적이다, 수단적인 개념이다. 이게 실제 기출 문제, 나 단문항에 나왔던 거죠. 그래서 이 차이들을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는 완벽하게 정의를 하셔야 됩니다. 두 개를 꼭 구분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밑에 효과성과 효율성을 비교한 표가 있는데, 이거는 제가 이제 모의고사나 단원별 문제 풀때 많이 애용하는 건데요.